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저 비트를 여러분 자주 드시나요? 자주 드신 분들이 요즘엔 많아졌어요. 왜냐하면 비트가 어마어마하게 좋다는 것을 아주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니까 방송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얼마나 좋으면 그러겠어요? 그래서 저도 모 방송국에서 이렇게 비트 <laughs> 차 만드는 걸 촬영한다고 해가지고 와가지고 촬영하고 건강차 다이어트 이제 건강 음식 제가 주로 먹으니까 그래서 촬영해 갔는데요. 비트 껍질 차를 제가 피디님을 드렸더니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껍질 차 만드는 거하고 또 주스 만드는 거, 그리고 기름, 그 돼지기름 실험하는 거 잠깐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방송에 나온 거. 저렇게 껍질을 까가지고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그냥 보기에는 까기 전에는 정말 못생겼잖아요. 색깔이 별로 안 예쁘잖아요. 근데 까면 너무너무 예쁘죠. 깐 것을 깨끗이 씻어서 깐 거를 말려가지고 이제 저렇게 팬에 덮어줘야 돼요. 볶아주시면 살짝 볶아주세요. 너무 타게 하면 안 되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릇에 담아놓고 한 대여섯 쪽씩만 넣어도 얼마나 색깔이 곱고 저 색깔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보랏빛 색깔. 그래서 꼭 이렇게 드시면 너무 좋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다른 사람들 이렇게 이제 요리하면서 이렇게 껍질 버리지 말라고 얘기를 주로 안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만 보신 분들은 버린 분들이 많죠. 이제 이렇게 깎아서 버리는 걸 줄 알고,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꼭 해서 드시는데요. 이게 진짜 진짜 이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여기 방송에 실험하는 거 뒤에 제가 사진들 보여드릴 텐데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일일이 캡처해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껍질 차를 물처럼 마시래요. 물처럼.
그러니까 껍질 차를 그냥 물처럼 자주 마시란 얘기야. 한마디로 말해서 이게 3탕까지 아주 진하게 나오고 네 번째 탕은 좀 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이제 알맹이는 요리도 해먹고 장아찌도 해먹고, 저 장아찌도 먹는데 너무 맛있고요. 그리고 이 껍질, 이제 말린 껍질요. 그걸로 무 피클을 담을 때 넣어서 담으시면 너무너무 색깔이 이쁘고 곱고요. 영양가도 더 좋아지겠죠? 이 비트의 영양가가, 빨간 물이 영양가가 그렇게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팁으로 여기 써놨으니까 한번 해보실 분들은 무 피클을 꼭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건 제가 네 번째 탕을 부었어요. 그랬는데 그래도 세 번째 탕까지는 빨갛게 나오는데 요 네 번째 창도 그래도 <laughs> 빨갛게 좀 나왔더라고요. 자, 지금부터 혈관 청소 비트 주스, 이거는 속 알맹이요. 껍질은 껍질대로 따로 하고 비트는 이제 속을 같이 다 갈아서 이제 먹는 거잖아요. 이거를 실험을 했는데 아주 저도 놀랬어요. 놀랬어. 왜냐면요, 돼지 그 고기를 삼겹살을 구우면 기름이 많이 남죠. 그 기름이 이렇게 하얗게 변하잖아요. 그죠? 그 트리오로 씻어도 잘 안 닦아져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비트 우린 물 있잖아요. 그 우린 물, 껍질 우린 물로 씻는 거하고 세제로, 그러니까 물로 닦는 거하고 이렇게 실험을 했어요. <gasps> 어머나, 그런데요, 깜놀이에요. 깜놀. 비트 물로 닦은 물은요, 기름기가요 다 씻어지고요, 물로 닦는 물은 안 씻어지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이 붉은 빛의 그 혈관 청소의 최고봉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이걸 보신 분들은 아마 절실히 느껴서 아주 비트를 더 자주 사서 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것을 이 껍질을 버리면 절대 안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도 혹시 안 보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버리지 말라고 이거를 자세하게 보여드립니다. 캡처를 일일이 다 해서 잘라갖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 확실하게 보여드리자 그러면서 2차 실험까지도 또 하더라고요. 와, 대단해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이 차를 마시잖아요. 차나 비트 주스를 마시면 우리 몸속에 기름기가 옆에 끼어 있는 그런 것도 다 씻겨 내려주는 거예요. 이걸 차를 마실 때 차게 마셔야 좋을까요? 따뜻하게 마셔야 좋을까요? 당연히 따끈하게 드셔야 더욱더 그 독소를 배출을 더 잘 시켜요. 따끈하게. 이거를 차게 드시면 더 안 좋죠. 여러분, 여름이라고 차게 차를 드시면 더 효과가 떨어집니다. 따뜻하게. 그리고 이거 주스를 마실 때 이렇게 쪄가지고 꼭 드셔야 돼요. 쪄가지고 갈아서 당근하고 이거 이렇게 당근하고 이렇게 나왔잖아요. 만드는 거. 여기다가 레몬도 반 개 넣고 이렇게 하시면 더욱더 이제 맛이 또 상큼하게 또 맛이 좋겠죠. 그래서 비트 껍질을 햇볕에 말려서 이제 그 차 이파리처럼 몇 개씩 넣고 이렇게 하면 돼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여러분, 그래서 가족 건강 한 번씩 차 한 잔씩 먹으면 정말 좋잖아요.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 비트 껍질을 끓여서 이렇게 걸러서 드시면 돼요. 그냥 아무것도 타지 마시고, 아시겠죠? 저도 요즘에 요거 한 잔씩 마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을 기원합니다. <laughs> 이렇게 당근하고 같이 넣어서 사과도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찐 비트하고 당근, 사과, 레몬 이렇게 있는데 꼭 그 비트는 빠지면 안 되고 다른 거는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맛있게 차로 드셔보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좋아요, 구독 안 눌리신 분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